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코코마님과 카스에서 만났고 거래, 교환을 해봤어요. 포장용품 거래입니다. 구성용품은 먼저 인스 100장이랑 도무송 5장, 떡메 50장입니다. 아, 처음에 이게 뾱뾱이가 안 들어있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있었고 가까워가지고 그냥 뾱뾱이를 안 붙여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거 먼저 보기 같으니까 이것부터. 전공이랑 나공이랑 체크리스트인데요. 아, 일단은 전체 공지랑 체크리스트부터 볼게요. 전공은 교환 고마워 이러네요. 반모한 적은 없긴 하지만 뭐 반말하시니까. 이렇게 하고 체크리스트 찢어졌다. 어떡하지? 찢어졌네요. 괜찮아요. 체크리스트 학용품 도무송 5장, 인스 100장, 떡메 50장. 학용품 서비스니까 한번 학용품부터 봐볼게요. 핑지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A4용지에다가 보내줬다고 하네요. 뭐가 잡히는데 꺼내볼게요. 응? <laughs> 어떡하지? 아, 일단은 이런 잡것들 이렇게 종이가 있는데 이거는 왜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볼게요. 이거는 일단은. 다음은 사인펜입니다. 초록색이구나. 해볼게요. 오, 어깨 잘 나오죠? 이 뭐지, 샤프심인데 샤프심도 이렇게 보내줬네요. 샤프심 필요했어요. 좋아요. 학용품 체크해줄게요. 이걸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장수가 약한 이 도무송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도무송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지, 이거 학용품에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잘못 넣으셨나?
오, 얘는 좀 잘 나오네요. 도무송 5장은 일단 약간 애매하니까 일단은 체크를 안 하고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떡메 50장입니다. 뭘까? 또 종이가 있는데 여기다가 있게. 오, 이렇게 떡메 한 장이 있네요. 원래 50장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것도 떡메를 치잖아요. 50장 안 돼요. 그리고 이거 마지막인데 이거는 좀 잘 왔으면 좋겠네요. 인스 100장. 이거 봐봐요. 두께 보시면 이렇게 두툼하죠? 100장. 열어보도록 할게요.
종이도 찢어졌다. 아니 진짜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나공 봐볼게요. 나공 찾았네요. <laughs> 잘 쓰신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은데 반모 아니라고요. 진짜 아 찢어버리고 싶어요. 이걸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상태, 상황, 설명창으로 알려드릴게요. 뭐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설명창 꼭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보이세요?